안녕하세요, 딸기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해볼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버그입니다. 저희 스프라우트인가 뭔가 하는 이름 잘 못 외우겠는 이 brawler가 곧 한 사 일 정도 있으면 나오는데, 자, 이 누구나 할 수 있는 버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궁부터 채워야 되기 때문에, 잠깐만, 얘 안녕한 거니? 그치? 자, 여기다가 깔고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여기다가 궁을 봤죠? 이런 버그가 또 있고, 이게 생각보다 재밌어서. 근데 이 버그가 이 이런 곳에다가 깔아두면 안 되고, 짝, 아 뭐야, 씨. 자, 오씨, 야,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그리고 아 잠깐만, 또 무슨 버그가, 아 맞다, 그 버그를 보여줘야 돼. 자, 이번 버그는 이번에도 궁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, 근데 이거 계속 안녕을 하는 느낌이어서, 자, 이거는 뭐 아무 때나 해도 되고, 일단 여기다가 하고 딱 바로 해주면은 이렇게 되죠. 원래는 이렇게 때, 때문에 쓱 튕기 모드. 그리고 이게 여기다가 벽을 조종해서 하면은, 이거는 그냥 벽이라기, 이 벽 위로 하는 거고, 이게 버그라기보다는 아닌 것 같아서. 거기다가 이 버그들이 이 스프트라 어쨌든 얘가 나오게 되면은 이게 바로 그 밸런스 패치가 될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네.
자, 그리고 얘를 조금 잘 살펴보자면은 이 얼굴이 이 종이로 되어 있고, 얘는 로봇에다가 두 바퀴가 달려 있고 위에 잎이 있고 여기 뒤에 약간 선풍기 같은 게 있고 그 밑에 약간 워터 같은 게, 워터는 물이죠. 맞아? 이, 그래서 가젯은 덤불을 소모해 삼천의 씨피를 회복하고요. 이건 접촉하지 않는 시안의 폭탄의 범위 넓이가 넓어집니다인데 얘가 생각보다 사기라고 하더라고요. 이 러브럼블에서 사기라고 하던데 뭐 나중에 나오면 한번 써, 써보는 수밖에 없고. 자, 그리고 오늘 해볼 거 다른 거는 이 보스, 아니 그 여기서는 보스가 나오고, 왜 보스라기보다는 어쨌든 뭐 나중에 강한 적 같은 게 나오는데 걔를 우리 금, 나중에 금고 쪽으로 끌어당겨오기, 약간 끌어당겨보는, 어쨌든 일단은 거기다가 저는 그냥 아무 때나 가야 돼서 아무도 금고를 지키지 않는 거야. 에이. 셸리, 넌 너무 늦었어. 여기서 애들이 태어나던데. 응. 여기 불씨가 있다. 애들이 왜 안 와? 어트. 자, 여기서, 여기 있어도 애들이 알아채기 때문에 별로 쓸모없긴 해요. 이, 이 불씨는. 아, 얘를 따라가면 돼. 거기냐? 안 가. 트레이닝 중. 여기서 한 명이라도 더 나오면은 내가 쫄로 아주 잘 보내줄게. 자, 여기까지 와. 그렇지. 좋았어. 날 따라와. 죽어라. 마크. 일부러 죽었다. 아, 갑자기 로브로브하기가 싫어졌어. 피해버리게. 이야, 그냥 돌진 가자. 그냥 돌진 작전. 그냥 돌진. 이 저 공과나 스타파워가 괜찮은 것 같은데. 다이브. 와서 죽어주련. 내가 죽네. 아, 음, 나 이제부터 안 지킬래. 자, 일로 오련. 자, 일로, 일로, 일로. 자, 뭐야, 일로 와. 다 피해버리기? 그렇지, 잘한다. 자, 드디어.
저번에도 도전했던 버그 한번 이거 까고 진상게임 브롤볼 여기서 오늘은 파이퍼로 한번 여기서 이게 뭐였는지 까먹을 분도 있을 텐데 이게 공이 또 벽을 통과하는 버그가 있다고 해서 어, 안 좋다 이거. 근데 애들은 공을 안 잡았어. 근데 이게 아니면 실전에서만 되는 걸 수도 있어서. 아, 맞다. 이거 진짜 실전에서 한번 해봐야겠다. 할만한 곳이 있나? 없네. 이 모래보석에서 이 펜이 괜찮거든요? 여기서 엘프리모 같은 애들이 뭐 외곽 들어가는 것도 좋은데 이 페니가 걔네만큼 좋았는데 뭔 말인지 일단 알려드릴게요. 이길 수 있어? 오이씨. 어? 이 그 스프라이트가 뭔가 하는 어 상대편 한국어가 있네. 자, 일단은 살리고 봐야 돼. 응? 잠깐만, 여기. 아, 없네. 이 상대편이 방어막이 엄청나네. 아, 아깝다. 그래도 이기고 있기다. 자. 음, 더 때릴까. 저 바보 아니야? 오토에임의 맛을 봐라. 이겼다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, 그럼, 안녕, 바이바이.